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화두가 이진숙에다가 이진숙을 저렇게 체포한 사람이 누구냐? 이진숙을 체포한 최종 책임자가 누구냐? 누가 저런 짓을, 야만적인 저런 짓을 했을까? 지금 이렇게 귀결이 되고 있습니다. 자, 누구라는 것은 여러분이 잘 생각하십시오. 하도 많아서 누군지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도 한 사람으로서는 귀결이 안 되고 여러 사람이 멀티플, 소위 다발성 어? 주체가 아마 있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그 친명계, 에, 김영진이라는 의원이 있는데 이분은 아주 찐명계입니다. 찐명계 칠 인의 일 인입니다. 이분이 지금 삼선인데 이재명 정부가 코스피 삼천오백 사상 첫 돌파 등 성과를 내고 있는데 대통령과 민주당 지지율은 뚝뚝 떨어지다니 최저치를 찍었다 이러면서 당 지도부 특히 국회 법사위원회는 왜 이렇게 됐는지, 예? 왜 이렇게 됐는지 문제의식을 가져야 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강성 지지층만 바라보고 연일 강경한 태도를 보이는 정청래 지도부와 추미애 법사위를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여기 지금 쓰진 않았지만 최민희, 최민희가 이, 저, 이 똑같이 추미애하고 똑같은 스탠스로 어디를 향했느냐. 이진숙을 끄집어내서 이진숙을 처음 청문회 시절부터 두들겨 패고 그래가지고 이진숙을 당금질을 시켰어요. 이진숙은 종군기자 출신이에요. 최민희 같은 자 천명 만명 데려와도 한 손으로 이렇게 제끼는 사람이에요. 근데 잘못 건드렸어. 어, 이진숙을 잘못 건드렸다고. 이런 최민희, 예? 이런 자들 때문에 이 나라가 지금 그것뿐입니까? 또 김현지. 김현지가 뭐, 나 이, 뭐 안경을 쓴 건 저 외에는 저는 몰라요. 안경 쓰고, 어? 노란 잠바 입고 나타나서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외에는 저는 정말 이름 하나밖에 모릅니다. 김현지. 야, 김현지가 보통 막강한 사람 아니에요. 이래 막강한 사람이 이 세상에 있었나 싶어요. 여성 중에서 이리 막강한 사람 여러분 들어본 적 있습니까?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아, 정부의 국장도 이 사람 손을 거쳐야 된다고 이렇게 박정훈 씨가 어디서 들었는데 그런 얘기가 있다. 아, 이렇게 할 정도면 이건 뭐, 그, 그리고 또 그때 여가부 장관 나왔던 강선우도 직접 전화해서 안 되니, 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라 하면 알고 있는 거예요. 최종적으로 통보해주고. 아니, 근데 그 사람 직, 직책이 말이죠. 총무비서관이었는데 이제 말이 돼가지고 전부 까디입자. 정체가 뭐냐? 나이가 얼마냐? 아, 주민등록이 뭐냐? 어디냐? 학교 어디나 뭐냐? 뭐 어쩌, 어쩌다가 아, 이재명 만났느냐? 뭐 등등 해가지고 뭐 지금 뭐 언론, 온 언론이 온통 김현지 열풍입니다. 거기다가 그냥 어? 이진숙을 긴급 체포해가지고 오늘 조사를 하는데 오늘 열 시, 이제 열 시 됐죠. 아, 이제 조사가 시작이 될 겁니다. 야, 세상에 이렇게 복잡한 나라 있습니까? 아니, 왜 이래야 됩니까? 아니, 민주당이 도대체 뭔데 그렇게 제 맘대로 법도 만들어서 검찰청도 없애버리고 국민의 민생에 가장 중요한 터전인, 네? 터전의 한, 단, 단 터전의 한계라고 일부라도 볼 수 있는 검찰청을 와 없애버립니까? 그리고 방통위를 와 없앱니까? 국민의 저 이 표현의 자유와 기타 언론의 자유를 다 포함 포괄해서 이 언론을 자유언론으로 만들고자 하는 이진숙을 갖다가 패댕이를 치더니, 예? 그를 패댕이 치기 위해서 법을 만들어요? 그리고 그 기관을 폐지하고 새로운 미디어 무슨 방송통신 어? 뭐 뭐를 만들어요? 그러더니 급기야는 긴급 체포요? 긴급 체포인지 무슨 체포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 집에 주차장, 집에 주차장 아래서 그냥 체포를 했다. 기다리고 있다가 어디 갔다 오는 사람 체포를 안 했는가 싶어요. 얼마나 놀랬을까요? 예. 세상에 이럴 수 있습니까? 방통위원장 방통위법 설치를 해서 면직 처분을 갖다가 자동 면직을 시키고 난 다음 날 바로 그냥 체포를 해요. 여기가 무슨 뭐, 어? 히틀러의 무슨 뭐 게슈타포가 뭐 조사를 나와서 이래 뭐 체포하는 것도 아니고, 어? 이 세상에 어째 이렇게 되어 있습니까?
이거는, 이거는 좀 상당히 문제가 심각한 문제입니다. 지금, 네, 아, 지금 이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처음부터 청문회 때부터 괴롭힌, 괴롭혔다는 것보다 아주 그냥 난도질, 망나니 칼을 휘둘렀죠. 최민희란 자하고 거기에 김현이라는 간사라는 자, 그 당시. 예? 그리고 거기 한진순가 뭐 한민수, 한진순가 민순가 모르지만 어떻게 갑자기 초선으로 들어와 가지고, 어? 이런 사람들이 결국은 이 나라를 소용돌이채 문제를 일으키고 끝까지 간다. 이래가지고 가는 종착점이 어디예요? 전체주의요, 독재주의요, 아니면은 자유민주주의요, 어디예요? 어? 그들 머릿속에는 아직도 주사파 옛날에 놀았던 그, 시, 그 시절이 그래 그리운가요? 아니, 천구백팔십 년대 놀았다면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천십 년대, 이천이십 년대 이제 머리가 좀 제, 제대로 돌아올 법도 한데 지금 삼사십 년이 흘렀는데도 머리가 그대로 딱 고, 고착이 돼 있습니까? 그러니까 대표적인 그 친명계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김영진 의원이 이재명 정부가 코스피 삼천오백을 사상 첫 돌파 등 성과를 내고 있는데 대통령과 민주당 지지율은 뚝뚝 떨어지더니 최저치를 찍었다. 최저치 찍은 건 아는 모양입니다. 이제 앞으로가 더 문제입니다. 최저치가 아니고요. 밑으로 완전히 낙하합니다. 낙하. 낙하의 법칙 알죠? 제일 빠른 속도로 떨어지는 게 낙하입니다. 낙하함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당 지도부 특히 국회 법사위원회 최미, 최, 최, 아니, 서, 추미애, 그 이름도 참 특이한 추미애. 아, 이 사람을 또 법사위원장을 정청래는 왜 시켰을까요? 뭐 누가 시키라고는 안 했을 텐데 이걸 틀림없이 어, 이재명이가 시키라, 니, 저, 저 추미애 좀 시켜라 하고 어, 그 누굽니까? 그, 어? 당대표 어, 정청래한테 오다했을 리는 없습니다. 그걸 오다했을 리는 절대 없는 게 이유가 박찬대를 밀었거든요.
근데 박찬대가 낙마했잖아요. 뭐 박찬대나 어, 정청래나 독인 객인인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정청래가 하는 것은요, 완전히 폭군입니다. 폭군. 한마디로. 자기가 말하는 게 왜 대법원장한테 뭐라 했어요? 공개적으로. 대통령도 다 갈아치우는데 대법원장이 뭐라고 못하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요. 이 얘기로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졌어요. 이게 폭군 아니면 뭡니까? 대통령도 갈아치우는 사람이 폭군 아니면 뭐합니까? 이런 말을 어떤 사람이 할 수 있습니까? 당대표 입장에서. 친구들끼리 어? 술 먹고 둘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이런 얘기 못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합니까? 공개적으로. 벌써 그 얘기하는 순간 이, 이, 저, 정청래는요, 무슨 뜻이냐 하면은 이재명을 겨냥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재명을 향해서 이재명 대통령 당신도 말이야, 내 말 들었지? 어? 내 말 들었지? 대통령도 날리는데 에? 대법원장 뭐 그것쯤이야, 어? 네가 뭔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면은 더 이상 바라볼 필요도 없이 그 다음날 어떤 수를 쓰더라도 이런 사람은 제도권에 둬서는 안 된다는 걸 느끼지 못한다면 그건 대통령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 민이요? 개딸이요? 여기 개딸공화국 맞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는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입니다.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입니다. 개딸공화국이 아니란 분명한 사실을 인지하고 꿈에서 깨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김 의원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김영진 의원은 대통령과 상당히 가까운 의원 중에 한 사람이라고 칠 인회라고, 칠 인회라고 거기에 멤버인데, 여권 관계자는 뭐 대통령 뜻이 담겼다 이렇게 보면 된다고 하는데, 대통령 뜻이 담겼다고 하면은 거기 개딸들이라며요. 개딸. 개딸한테 명령을 해가지고 날려버려. 말한 대로 대통령도 날리는데 어? 법, 뭐 대법원장? 하고 그냥 이 삿대질한 그 장본인이 그 정청래니까 그 법칙을 그대로 활용을 해서 어? 이 말 했지? 나 날린다는 얘기 아니야?
이때는 뭐 이거는 아주 폭언이죠. 폭언. 대한민국 사법부 수장을 향해서 대통령도 날리는 다 날리는 판인데 니, 니 정도야 아? 사법부 수장 뭐 어? 사법부 수장도 말 안 했어요. 어? 조희대 정도야 뭐 이런 뜻 아닙니까? 식은 죽 먹기란 그런 뜻 아닙니까? 누구 그거 들으면 그 말 뜻이죠. 이게 나라입니까? 나라가 미쳐 돌아가는 거예요 지금. 음? 지금 어, 김영진 자기 친명계 아주 절친한 칠 인의 회원인 김영진 의원이 뭐라고 했냐면은 지금 정권 교체한 지 넉 달밖에 안 됐는데 국회에서는 대결, 갈등, 파행 모습밖에 안 보인다. 이래 얘기하거든요. 우린 거대 집권 여당인데 여전히 야당같이 행동한다. 이 여당 같으면은 자유민주주의가 다수결이라고 원리에 말하는 자들 다수결이다, 다수결이다. 이거밖에 민주주의란 게 다수결 그런 거밖에 몰라요. 다수결이면 부모도 지기도 됩니까? 다수결이면 내 마음대로 한다면 부모도 산이고 뭐고 뭐 내가 가는 대로 그냥 네로 폭군처럼 어? 시저처럼 시, 시저를 죽인 브루터스처럼 어? 한동훈이처럼 마음대로 행동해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까? 아니잖아요. 강자는 약자를 포용하고 자유민주주의의 특성은 자유민주주의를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포용을 해야 된다. 자유민주주의를 해쳐 들어간다든가 하면 안 된다. 지금 벌써 이진숙 하나 내치려고 어? 패댕이 치려고 얼마나 시도를 많이 하다가 대통령이 타박도 주고 어? 뭐 그냥 이것도 주고 그냥 꿀밤도 주고 뭐 다 한 거 아닙니까? 그래도 딱 당당하게 자유 대한민국 전사답게 여전사답게 행동해온 그 양반 이렇게 보면서 뭔가 느낀 거 없습니까? 이 민주당 사람들은 이 이진숙 보면서 뭐 느낀 거 없나? 그리고 추미애 보면서 느낀 거 없어요? 최민희 보면서 느낀 거 없어요? 정청래 보면서 느낀 거 없어요? 그렇다면 이게 굉장히 대한민국의 사직이 위험한 거예요. 아. 김영진 의원은 그 좀 부드럽게 얘기했는데 법사위가 조절 통제될 필요 있다가 이렇게 말했는데 조절 통제 정도 아니에요. 법사위라든가 당대표 갈아치워야 돼요. 그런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런 사람이 자유민주주의에 역행하는 그것을 습관적으로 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자유민주주의, 의회민주주의라고 거죽은 이렇게 내놓고 거기서 활동하는 주체가 된다면 대한민국이 암흑이 되는 겁니다. 지금 그런 상황 아닙니까? 추미애 한번 보세요. 그거 나오는 여성들 한번 다 보십시오. 대한민국 여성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생각했던 참 대한민국 여성, 어? 품격 있고 훌륭한, 에? 그런 많은 사람들이 지나갔던 그 여성상 맞습니까? 추미애, 자, 한 사람 올렸습니다. 예. 서영교 올렸습니다. 맞습니까? 최민희 맞습니까? 대한민국 여성의 모델입니까? 또 있죠. 전현희, 예. 강선우, 김현지. 아, 대한민국 왜 이렇게 됐을까요? 이 김영진 의원은요, 이재명이 잘못이 없는데 지지율이 밑으로 내려갔다. 그렇기 때문에 정청래 추미애 성찰해야 된다 이랬는데 이것도 거짓말이에요. 잘, 왜 이재명이 잘못이 없습니까? 모든 책임은 이재명이라니까요. 대통령이 책임에 있어야지 여권은, 여권의 책임은 대통령이 져야 되는데 이재명이가 잘못 없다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 이게 하루 이틀 같으면 몰라요. 어, 아, 모르지만 지금 석 달 됐잖아요. 넉 달 됐나, 됐는데 정청래 보세요. 얼마나 심했습니까? 아니, 대통령도 가, 내가 갈아치우는데 대통령 보세요. 정청래가 저, 정청래입니다. 대통령도 갈아치우는데 법원장, 대법원장이 지가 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 칩시다. 그걸 공개적으로. 그것도 여당 당대표. 예. 그가 생각하는지, 뭐 국민들은 생각은 안 하지만, 안 하는 것 같지만, 그가 생각하는, 어? 권력 서열 제일 위를 향해서 뭐, 어, 달려가는, 어? 소위 정청래. 아, 이 대한민국이 말이죠. 이제 좀, 이 김영진 의원은요, 와이티엔 라디오에서, 어, 그런 얘기를 했답니다. 지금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와 민주당의 정당 지지도가 정권 교체 후에 가장 낮은 수준이다. 당 지도부와 민주당 법사위는 이재명 대통령이 특별히 잘못한 것도 없는데 지지율이 왜 이렇게 우하향에서 떨어지고 있는지 살펴보고 성찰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이건 일견 맞는데 한 가지 틀린 점이 하나 있어요. 이분의 말이 다 맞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특별히 잘못한 것도 없는데 no.
이재명 대통령이 잘못한 거, 이진숙한테 예? 국무회의 나오지 말란 것만 해도 잘못한 거죠. 국무위원을 그렇게 얘기하면 됩니까? 그분이 뭘 잘못했는데요? 이진숙이가 뭘 잘못했습니까? 아니, 근무한 지 이틀 만에 그 탄핵당했다는 거, 그거 부끄러워해야 돼, 민주당이. 그걸 보고서 꾸짖지 않은 대통령도 부끄러워해야 되는 겁니다. 아니, 왜 탄핵을 시킵니까? 그때 탄핵시킨 여당이 누구, 여당 대표가 누구, 누굽니까? 이, 이진숙을 탄핵시킨 대표가 바로 이재명입니다. 특별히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모든 책임은 대통령이 지는 겁니다. 이 김 의원이 옳은 소리를 참 많이 했는데 그 부분, 어, 이재명 대통령이 특별히 잘못한 것도 없는데 지지율이 왜 이렇게 우하향에서 떨어지고 있는지 살펴보고 성찰을 하면서 어, 이 정청래하고 추미애만 혼을 냈는데 그게 아닙니다. 포함해서 함께 성찰을 해야 되는 겁니다. 추미애, 최민희, 서영교, 전현희 많지요. 뭐 그뿐 아니라 그 다음에 강선우, 뭐 거기다 김현지라는 갑자기 튀어나온 김현지라는 정체불명의 여성, 뭐 이런 분들의 이야기들 지금 대한민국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아마 그들 눈에는 보이지 않는 모양이, 민주당 눈에는 보이지 않는, 않지만 김영진 의원 눈에는 보이는 것 같아요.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이런 표현을 했어요. 김영진 의원이 나와서 얘기하길래, 아, 이런 의원도 민주당에 있구나. 이런 국회의원도 딱 한 사람 처음 봤네. 이렇게 제가 표현을 한 적이 있어요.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이런 얘기들을 바로 쓴소리를 갖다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 이 사람들이 정권을 버틸 수 있는 힘이 되는데 이 사람 하나밖에 더 보입니까? 역사의 도도한 물결이 어디까지 파도가 칠지 한번 두고 봅시다. 에? 정청래 씨 등등 한번 그 소위 말해서 그들의 세상이 왔다고 생각하는 분들, 그들의 세상은 이 세계 어느 나라에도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들의 세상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세상입니다. 힘은 국민에게서 나오고 국민은 이제 속아 넘어가지 않습니다. 국민은 산전수전을 다 겪은 사람들입니다. 민초들의 슬픔, 애환, 고통, 번민, 고뇌 이런 모든 것을 딛고서 강력한 투혼으로 변신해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그 마음을 당신네들 눈에는 안 보일 거예요. 어?
대한민국을 정상적으로 자유민주주의의 그런 혼을 배우고, 왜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게 자유민주주의인가? 왜 언론의 자유가 필요한가? 이것부터 성찰해야지. 이게 권력을 자니까 저 이따 잡아주니까 비는 게 없으니까 권력이 칼인 줄만 아는 사람들, 몽둥이인 줄만 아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권력을 집을 가치가 없고 자격이 없어요. 권력을 국민을 위해서 이렇게 봉사하는 두 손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인간의 그 가슴의 전환의 법칙을 잘 알아야 되는 사람들이 그게 정치해야 되는 사람인데 거꾸로 돼 있어, 민주당은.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